안녕하세요, 귤맨입니다. 제가 투자할 주식을 미리 제 유튜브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곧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주식을 찾고 과학적인 매수 타점인 제 주식 비법서상 잠입매매법 타점이 나왔을 때 매수하여 현재까지 수익 낸 승률은 23전 22승 1패인 상황입니다. 참고로 제 주식 강의가 2023년 클래스 101에서 주식투자 분야 1위 강의의 등극에 이어 클래스 101 분기별 인기 클래스에서도 매 분기마다 원으로 선정되어서 또 댓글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클래스 101의 모든 인플루언서 전문가 강의를 한 달 동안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는 구독권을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께 무작위로 선정해서 세 분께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곧 큰 상승이 나올 조건을 갖춘 24번째 매수 후보 종목이 2개 나왔는데, 그 전에 먼저 주식시장 리듬 맞춰가기 위해서 오늘 특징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로스테크놀로지, 국가 전략기술 범위에 HBM 관련 기술이 추가됐다는 소식에 관련 장비인 오버레이 계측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인 오로스 테크놀로지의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곧 큰 상승이 나올 조건을 갖춘 두 가지 종목 중에 한 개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기술적 분석에 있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오늘 종가보다 더 높은 가격대에 매수한 투자자들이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인 즉 현재 오로스 테크놀로지에 물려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말입니다. 다 수익 냈으면 냈지 물리진 않았다는 거예요. 현재 이 시점 기준에서는. 만약 물려있는 사람이 많은 주식이었다면 그것은 바로 악성 단기 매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해당 주식이 상승할 때 지저분하게 상승하도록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하지만 오로스 테크놀로지처럼 이렇게 악성 매물이 없는 상황에서, 즉 단기 매물이 없는 상황에서 매수세만 평소보다 조금 더 들어와주면 어떻게 될까요? 즉 파는 사람은 없고 사는 사람만 있게 되니 호가장이 쭉쭉 튀게 됩니다. 이게 바로 급등이 나오는 기본적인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런 주식이 상승 탄력을 가득 머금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인 타점인 잠입매매법 타점을 내일 바로 준다면 귤톡방에 미리 공유하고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에이팩트, LPDDR 양산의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다음 가온그룹, 삼성전자 디지털 휴먼 서비스 시범 운영, AI device 개발 이력이 부각되면서 상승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수성샐바시온, 정부가 만화 웹툰 산업 발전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집중 육성하겠다고 밝혔죠. 그래서 웹툰 플랫폼인 투믹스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수성샐바시온이 오늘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인터내셔널 사상 첫 연간 영업이익 1조 원 달성 소식에 9% 상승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애경케미칼, 나트륨 이온 배터리 LFP 제치고 19조 시장 전망의 상승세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코세스, on-device AI 수혜로 반도체 및 2차전지 장비 공급 증가 전망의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제주 반도체와 비슷한 규모의 수혜를 받을 거라는 증권사 전망에 오늘 이렇게 매수세가 몰렸어요. 코세스가 바로 오늘 곧 큰 상승이 나올 조건을 갖춘 두 개 종목 중 나머지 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자리가 비록 단기 고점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 이렇게 거래대금을 많이 터뜨리면서 박스권도 돌파해줬기 때문에 상승의 첫 도입부가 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왜냐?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래대금에 답이 있습니다. 제 귤 시청자분들은 매일 지겹도록 듣고 있겠지만 한 번 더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래대금은 밥입니다, 여러분. 그 전까지 여기 무대는 라이트급 무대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렇게 거래대금, 밥을 아주 많이 먹고 체급을 키우고 윗무대, 헤비급 무대로 올라갔습니다. 만약 밥을 이렇게 평소만큼 이렇게 꾀재재하게 조금씩만 먹고 윗무대인 헤비급 무대로 올라갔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상대 헤비급 선수한테 엎어 맞고 코피 흘리면서 급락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들이 보셨던 급상승 이후에 급락 나오는 패턴들의 주식들은 대부분 이렇게 밥을 제대로 안 챙겨 먹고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세스는 어떨까요? 헤비급 체급에 필요한 밥만큼, 아니 오히려 더 그보다 훨씬 많은 밥을 먹었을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은 밥을 먹고 체급을 키우고 완전 무장한 상태에서 윗체급 무대로 갔기 때문에 윗무대에서도 잘 싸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단기 매물도 없기 때문에 이 주식에 단기적으로 영향을 끼칠 매물이 없습니다. 따라서 동종 업종에 한 번 더 거래대금이 몰리거나 코세스 관련 재료가 한 번 더 나올 때, 그리고 추가 매수세가 조금이라도 더 들어올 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후보 종목으로 선별해두고 주식비법서상 제자미매매법 타점이 오면 귤톡방에 미리 공유하고 24번째 주식으로 매수해보도록 하겠습니다.